스승님 질문 올리겠습니다. OECD 국가 중 우리나라 자살률이 1위라는 보도를 볼 때마다 참 씁쓸합니다. 보통 자살을 하면 영혼계에 가서도 구제받기 힘들다고 하는데 자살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모든 것을 자신이 다 짊어지고 가겠다는 나름의 영웅적인 심리도 있고 부모가 자식을 고생시키기 싫어 자식을 보호하고 싶은 본능으로 자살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살을 할 때 마음가짐에 따라 영원히 구천을 떠돌 수도 있고 구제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스승님, 만약 부모가 자식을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 자살을 하는 경우 하늘은 부모의 이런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지 아니면 자살이라는 똑같은 과보를 받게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자살에 대해서 질문을 하니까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근데 제가 왜 갑자기 미소가 나왔냐면 마지막 그 질문에 부모가 자식한테 부담 안 주려고 죽으면 특별한 혜택이 있나? <laughs> 이런 내용의 질문이 있어서 제가 웃었습니다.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 자살률이 1위라고 하는데 참으로 부끄럽고 안타까운 일이지요. 참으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가 1위라고 하니까 이건 참으로 경악을 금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건, 우리가 살다가 살다가 고뇌를 겪다가 자연사로 가는 분도 있고, 힘들어서 아파트에서 뛰어내리고 한강다리에서 뛰어내리고 음독을 하고 또 칼로 찍고, 응? 이렇게 자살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 강의를 듣는 분들 앞으로 자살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이 강의를 듣고도 죽고 싶은 분은 죽어도 관계없지만 오늘 강의를 듣고 죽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당신들은 육신을 버릴 뿐이지 죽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 도원가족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니고 우리 전체 국민들 중에서 자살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 제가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죽고 사는 건 여러분 자유지만 왜 자살을 하지 말라 하느냐? 첫째, 괴롭다고 죽고 슬프다고 죽고 돈 때문에 죽고 배신감에 죽고 억울하다고 죽고 부담 안 주려고 죽고 죽는 과보 똑같습니다. 아까 자식 위해서 죽으면 과보가 없냐고 물었는데 자식 부담 주기 싫어서 죽어도 역시 과보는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강의를 보는 우리 국민 중에서 자살하는 분이 있다면 그 자살하는 분들은 모두 어디에 가느냐? 자살한 귀신들 모여있는 지옥에 갑니다. 자살한들만 특별히, 그래야 자살한 사람만 특별히 관리하는 그 영혼 지옥이 있는데 그 영혼 지옥에 딱 갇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육신만 내려놓을 뿐이지 이 영혼은 그대로 존재하고 있어요. 고통 속에 억울하게 괴로워서 몸을 던졌어요. 그럼 육신을 버릴 수 있어요. 근데 그 영혼은 그대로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맺힌 영혼으로 구천에 떠돌다가, 보세요. 구천에 떠돌다가 하늘의 심판을 받아서 너는 이 집착 귀신으로 묶여 있어라고 딱 보낸다니까요. 너는 한이 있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으니 이 한 많은 집착 귀신으로 너는 여기에 가서 그 고통을 끝까지 받으라고 보낸다 이 말이에요. 이 고통이 없어지는 줄 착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 저도 큰일 날 뻔했어요. 저도 깨우치기 전에 20대 때 강다리에 떨어져 죽으려고 했거든. 큰일 날 뻔했다니까요.
제가 20대 초반에 인생의 허무감을 느끼고 진짜 그 가난하고 정말 삶의 의욕도 없고 앞길이 안 보이고 희망도 없고 정말 좌절감에 빠져가지고 살아서 뭐하나 싶어가지고 논산 강다리에서 떨어져 죽으려고 이렇게 강 알죠? 강 중앙에 딱 서가지고 하늘에 딱 고했습니다. 하느님, 제가 이 세상을 버릴 운명이라면 5분 내에 나를 구해주는 사람을 보내지 마시고, 내가 정말 살 운명이라면, 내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라면, 앞으로 잘 살 사람이라면 5분 내에 구할 사람을 보내십시오 그랬어요. 아, 진짜 5분 내에 나를 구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그걸 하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살고, 나를 구해주는 이가 없다면 이 강물에 뛰어내리겠습니다. 그렇게 딱 고하고 시계를 딱 봤어요. 근데 그때 그 돈 10,000원짜리 전자시계가 있었어요. 그 10,000원짜리 전자시계. 그 전자시계를 딱 보고 시계를 보니까 이제 5분을 딱 잰 거예요. 5분만 있으면 뛰어내리려고 딱 재고서 이제 딱 강물을 바라보고 있는데 막 눈물이 쫙 나는 거예요. 막 부모님 생각도 나고 형제 생각도 나고 막 눈물이 그냥 쏟아지는 거예요. 앞을 가리는 거야. 그냥 만감이 교차하고. 그러다가 시계를 딱 본 거야. 또 얼마나 됐나. 시계를 딱 보니까 3분이 지나간 거야. 3분이. 이제 2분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2분 있다가 구해줘야지 않으면 나는 이제 아웃이야 이제. 예. 그래서 시계를 딱 봤더니 2분밖에 안 남았어. 2분 남았는데 그 막 공포가 밀려오는 거야. 이제 왜 뛰어내려야 되니까. 어? <laughs> 아니, 그 2분이 얼마나 그 마음이 무겁겠어요. 2분. 내가 약속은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그 2분이 정말 마음이 무겁게 와닿더라고요. 이제 2분 있으면 뛰어내려야 된다는 각오심에 막 마음에 막 무거움이 밀려와. 밀려오는데 약속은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약속을 지킬 마음으로 신발을 벗었어요. 그 고무신 알죠? 옛날 그때 고무신 신고 다녔는데 그 고무신을 딱 벗어놓고 짐보따리를 해봤자 배낭 조그만 거 있죠. 옷 한 벌 넣은 게 다야. 그 배낭 요만한 거 거기에 옷 한 벌 딱 들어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들어있는 거 침통 하나, 만세력 하나. 아니, 그때는 만세력도 없었지. 그 이후에 내가 침통하고 만세력을 가지고 다녔고, 그때는 내가 지금 왜냐면 배낭에 공부할 때 침통 만세력을 가지고 다녔는데 그때는 만세력하고 침통이 없었어요. 그때는 그냥 옷 한 벌 이런 배낭에 넣어가지고 이제 그 어디를 갔다 오다가 이제 자살을 결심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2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제 뛰어내리려고 신발을 탁 벗어놓고, 옛날 그 TV 본 적 있잖아요. 신발 벗는 거. 그래서 신발을 탁 벗어놓고 이 보따리를 딱 내려서 여기다 한쪽에다 놓은 거예요. 한쪽에다 딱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음 준비를 딱 한 거예요. 탁 뛰어내리려고. 딱 뛰어내리려고 이제 폼을 딱 잡고 있는 거야. 물만 바라보고. 이제 그리고 5분 된 거 보면 이제 뛰어내리려고 이렇게 딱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강다리에 택시가 오더니 탁 쓴 거예요. 탁 서더니 택시 문을 딱 열더니 막 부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 이름도 그분은 날 모르니까 어이 어이 하면서 막 부르는 거예요. 손짓을 하는 거예요. 딱 뒤돌아보니까 어떤 분인데 본 것 같아요. 얼굴이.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딱 본 분 같아. 근데 막 택시를 타라고 부르는데 얼떨결에 신발을 주워 신고 <laughs> 보세요. 얼떨결에 신발을 주워 신고 그 가방을 그 있잖아. 그 옷가방을 챙겨 들고 이렇게 택시를 탄 거야 그냥. 네. 택시를 타고 바로 이제 논산의 시내로 들어갔죠. 시내로 들어갔는데 제가 시간을 계산을 딱 해보니까 한 5분 정도 만에 그 택시가 온 것 같아요. 2분 지나서 딱 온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이후로 내가 시간을 보지는 않았는데 멈칫멈칫하고 뛰어내릴 준비를 했잖아요. 근데 그 시간이 아마도 한 2분 정도 가지 않았을까.
근데 그 찰나에 내가 마지막 시계를 딱 보고 뛰어내리려고 했는데 시계를 보기 전에 부른 거야. <laughs> 택시가 와가지고 부른 거죠. 근데 제가 추측하건대 정말 한 5분 정도 만에 그 택시가 와서 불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저를 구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 역사를 다 이야기하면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다 이야기는 못하고, 어찌됐든 그분이 구해 주어서 그 논산 시내에 가가지고 중국집을 갔어요. 중국집을 갔는데 그분이 이렇게 중식을 시켜주시는데 탕수육이 나는 뭔지도 몰랐어요. 아니, 촌놈이 어떻게 알아요? 근데 그분이 탕수육을 이렇게 시켜주었어요. 근데 너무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그걸 막 먹었어요. 근데 먹었는데 이게 안 먹던 음식을 먹으니까 막 배가 아픈 거야. 근데 배 아프다 소리도 못하겠고 꾹꾹 참고 배는 아픈데도 참았어요, 그냥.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밥을 이제 그 탕수육을 같이 이제 드시고 나서 좀 정신이 돌아온 다음에 하시는 말씀, 저한테 죽는 건 급한 게 아니다. 정말 소름이 끼치죠? 제가 한 말도 안 했어요. 죽는다는 말도 안 했어. 아마 눈치를 챘는지는 모르겠죠? 근데 죽는 건 급한 게 아니다. 너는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많고 이 세상을 위해 해야 될 일이 많고 너의 가문도 네가 일으켜야 된다. 너의 부모님이나 너의 집안도 네가 일으켜야 되고 이 나라를 위해 이 사회를 위해 너는 큰 일을 해야 될 사람인데 여기서 죽는다면 말이 되느냐? 어? 죽는 건 급한 게 아니다. 때가 되면 누구나 죽는 것이다. 그러니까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말고 오늘 나를 따라가자. 그 길이 바로 역학에 입문을 하게 된 길이었습니다. <laughs> 근데 그때 구해주신 분이 지금 현재 90세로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정말 평생 제가 잊지 못할 정도로 은인이고 정말 감사한 분이죠. 그리고 그분이 어떻게 해서 저를 구하게 됐는지 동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계룡산에서 기도를 하시는데 산신께서 당장 이 길로 논산으로 택시를 불러 타고 가라고 했답니다. 네가 반드시 구해야 될 사람이 있으니까 이 길로 바로 가라.
그래서 그 계시를 받고 무조건 택시를 불러서 논산으로 왔답니다. 근데 강다리에 머리는 길게 닦고 이렇게 딱 서 있는 걸 보니까 딱 느낌이 오더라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구나. 왜냐면 강다리에 혼자 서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저 사람을 구하란 뜻이구나 딱 알아차리고 금방 이제 저를 불렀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적 같은 일로 제가 이제 살아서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명리학 공부를 하고 이제 만행을 1년 동안 다닐 때 저 충청도 전라도 지방을 걸어서 많이 다녔습니다. 그때 만세력 하나에다가 침통을 하나 짊어지고 다니면서 많은 봉사도 하고 또 많은 경험도 하고 이 만행을 다니면서 수행을 했던 거죠. 그때 1년 동안 다니면서 큰 깨달음을 얻고 공부를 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날 그 추억을 상기해 보면 참으로 감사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왜 갑자기 이 자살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제 얘기를 하게 됐냐면, 저 또한 자살을 생각해 본 적이 있고 극적으로 자살을 면한 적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저는 자살이 뭔지도 몰랐고, 영혼이 뭔지도 몰랐고, 죽으면 단 줄 알고, 말 그대로 육신을 버리면 끝나는 줄 알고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모를 때죠. 그때 사서삼경 한문 공부는 다 했습니다. 그랬어도 이 자연의 이치는 몰랐던 거죠. 신의 세계도 몰랐고 아무 철이 없다 보니까 어리석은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이제 지금 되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내가 그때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을 했는지 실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국민 여러분, 자살을 생각하는 분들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 여러분들이 괴롭다고 육신을 버릴 뿐이지 이 괴로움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 괴로움은 영혼으로 느끼는 것이지 몸으로 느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몸이 멀쩡한데 누가 배신하거나 상처를 주면 마음이 괴롭고 입맛도 없죠. 그리고 죽고 싶지요. 이 육신은 멀쩡하잖아요.
근데 마음에서 오는 거 아닙니까? 그것처럼 이 육신을 버린다 해도 마음과 영혼, 이 영혼에 박힌 그 에너지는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존재하고 집착으로 남아있다. 그래서 자살을 해서 죽은 영혼신은 천상에서 반드시 안 좋은 심판을 받게 돼요. 안 좋은 점수를 받는다. 그리고 반드시 지옥을 걸쳐야 해탈이 된다. 지옥 관문을 걸치지 않고 해탈되는 귀신은 한 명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 지옥 관문을 통과한 연후에 다시 인도환생이 되든 다시 해탈로 가든 다른 영혼계로 가든 중천계로 가든 지옥계든 상천계든 갈 수가 있지, 이 자살 지옥을 겪지 않고 가는 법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자살 지옥이 얼마나 무섭냐면 그 영혼이 인간 세계로 말하면 몇백 년, 몇천 년 동안 묶여 있을 수도 있다. 몇십 년 묶여 있는 게 아니고 몇백 년, 몇천 년 동안 그 한으로 묶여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다가 어떤 혜택으로 인해서, 어떤 혜택이란 말은 뭐예요? 훌륭한 자손이 나와가지고 깨우침을 얻어서 그 영혼 집착을 벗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손 중에 혹시나 아주 깨우친 후손이 나와가지고 제도를 바르게 시켜주는 겁니다. 그 백으로, 자손의 백으로 해탈되는 경우가 있다. 또는 가족의 백으로. 응? 그런 경우가 있을 뿐이지 반드시 그 자살 지옥에 그 고통을 다 겪은 연후에 벗어나는 것이다. 근데 운 좋게도 후손이든 가족이든 깨우친 사람이 있어서 그 영혼을 바르게 제도해주면 다행인데, 그렇지 못하다 보면 이 영혼신은 끝없이 그 지옥계에서 벗어나지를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이치를 모르고 등신 같은 짓을 하는 것입니다.
죽으면 끝나는 줄 알고 약 먹고 떨어지고 한강에 던지고 이런 미친 짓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물으셨는데 자손들 괴롭히지 않으려고 부담 안 주려고 부모님이 목숨을 끊었다. 역시 똑같은 과보를 받습니다. 자기 잣대로 자손을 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기 잣대로 자손을 위해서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늘의 심판은 똑같아요. 그건 네 생각이야, 네 생각. 부모 네 생각이다. 자식을 위한다고 죽는다는 생각은 네 생각이지 하늘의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자식 위해서 두 사람이 저 연탄 피워놓고 죽었어. 어느 날 자식이 알게 됐어. 비참하게 간 걸 알았어. 보세요. 이 자식이 부모님 연탄재 마시고, 연탄 그 가스 마시고 죽었다고, 아, 내 인생 펼쳐졌네? 좋아졌네? 기분 좋네? 이렇게 생각하는 자식이 있을까요? 100명 중에 한 명도 없습니다. 그 가슴에 한을 남길 뿐이지요. 부모님을 모시지 않는, 그러니까 부모님을 모시기 싫은 사람은 부모님을 모시는 부담은 없어질지 몰라도 가슴에 한은 남아있는 거죠. 부모님을 모시지 않는 심리적 부담은 없어질지 몰라도 기쁜 일은 아니다. 두 번째, 그 자식 앞날이 좋으냐? 그렇지 않다. 안 좋게 죽은 부모 과보의 업을 자식이 닦아야 될 과보가 생깁니다. 숙제가 생긴다. 네가 잘못된 인생을 살다가 죽었으니 네가 남긴 씨앗에, 네가 남긴 후손에 그 빚을 갚게 하리라. 그래가지고 30%가 그 과보가 전해져요. 그러니까 그 부모가 자살을 했는데 그 부모가 잘못 인생을 산 과보, 자살한 과보, 그 잘못된 죽음 과보, 이 30%를 자식이 짊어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인생을 잘못 살은 과보도 30%가 전해지고 자살을 한 과보도 30%가 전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자식을 위한 거야? 득되게 한 거야? 자식을 피해를 준 거야? 득되게 한 거야?
자기 몸은 버려놓았지만, 자기 육신은 죽음으로 버렸지만 자식을 득되게 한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 미련한 부모들이 미련한 짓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식들은 어떤 경우냐? 자식 중에 슬프다고 딱 강물에 던져 죽어요. 그럼 부모가 찢어지게 아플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자식의 그 죽음으로써 부모가 찢어지게 아픈 만큼 이 아픔이 전해졌잖아요. 그러면 부모한테 고통을 주고 죽은 거 아닙니까? 불효예요, 효자예요? 아니, 부모 가슴 찢어지게 했는데 그게 효자야, 불효야? 그러면 그 영혼이 좋은 데 가겠어? 지옥에 가겠어? 아니, 상식으로 나와 있잖아, 상식으로. 아니, 그래, 안 그래요? 아니, 부모 가슴 애터지게 하고 찢어지게 만들어놨는데 그렇게 못된 짓을 했는데 하느님이 너 좋은 데 가거라 보내겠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빚을 잔뜩 지었어. 남들한테 못할 짓을 잔뜩 했어. 그리고 고통받다가 에라 모르겠다 죽자 죽었어. 그러면 저 빚 받아야 될 사람들이 기분 좋을까요? 저놈이 우리 돈 다 떼먹고 죽었으니 받을 데도 없어. 안 죽었으면 희망이라도 있지. 아니, 그래 안 그래요? 아니, 언제 받을지 모르지만 희망이라도 있잖아. 근데 확 죽어버렸어. 희망도 없어졌어. 그러면 그 사람들 가슴에 한을 남기고 희망마저 꺾고 죽은 사람이 저승 가서 복을 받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상식으로 생각하더라도 지옥 갈 수밖에 없다 이 말이라. 우리는 앞뒤 논리를 한번 잘 분석해보라 이거예요. 가슴에 한을 심고 남의 가슴에 상처를 주고 한을 심고 갔는데 그게 어찌 천당행을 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대자연법으로 하느님의 잣대로 어떻게 그게 천당 가는 길이며 복받는 길이냐 이 말이에요. 불문가지로 지옥행이고 불문가지로 불효고 안 좋은 행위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약을 먹든 떨어져 죽든 강에 빠져 죽든 자살한다는 건 참으로 불행한 일이지 득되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자살을 선택하면 안 된다.
내가 정말 부끄럽고 내가 정말 빚을 지어서 시달린다면 무릎을 꿇고 그 사람들한테 사죄를 해서라도 내가 품을 파서라도 그 사람들을 위로하고 갚을 생각을 하는 건 좋은 생각이에요. 내가 그 사람들한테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면서라도 내가 한 푼 두 푼 벌어서 내 도리를 하겠습니다 하고 희망을 주고 열심히 사는 건 복받는 일이 될 수 있지만 내가 이렇게 고통받고 부담 주느니 죽어버린다는 건 더 큰 죄를 짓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이런 이치를 알고 절대 자살을 생각해서도 안 되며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면 안 된다. 응? 젊은 사람이든 나이가 먹은 분이든 부모가 됐든 자식이 됐든 가족이 됐든 자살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며 지옥 가는 길이기 때문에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